안녕하세요. 배우 윤예원입니다. 어, 저소득층 고도비만 환자들의 성공적인 다이어트를 응원합니다. 종근당 엔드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저소득층 고도비만 환자들의 다이어트를 응원합니다. 종근당 엔드볼 화이팅! 아, 살 좀 빼야 되는데. 아무튼 화이팅!
안녕하세요. 박지파입니다. 어, 저소득층 고도비만 환자들의 성공 다이어트를 응원합니다. 종근당 엔드볼 화이팅!
안녕하세요. 배우 부동입니다. 저소득층 고도비만 환자들의 성공적인 다이어트를 응원합니다. 종근당 엔드볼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배우 최종국입니다. 어, 저소득층 고도비만 환자분들의 성공적인 다이어트를 응원합니다. 종근당 엔드볼 파이팅!
저소득층 고도비만 환자들의 성공 다이어트를 기원합니다. 종근당 엔드볼 화이팅!
안녕하세요. 배우 오은호입니다. 어, 고도비만 환자들의 성공적인 종근당 엔드볼 다이어트를 응원합니다. 건강하세요. 종근당 파이팅!
저소득층 고도비만 환자들의 성공 다이어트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종근당 엔드볼 화이팅!
어려운 환경에서 다이어트에 도전하시는 고도비만 환자 여러분, 성공적인 다이어트를 응원합니다. 종근당 엔드볼 화이팅!
안녕하세요. 배우 최성희입니다. 고도비만 환자들의 성공적인 다이어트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종근당 엔드볼 다이어트 화이팅!
안녕하세요. 메이크업 아티스트 임지유입니다. 어, 저소득층 고도비만 환자들의 성공 다이어트를 응원합니다. 종근당 엔드볼 화이팅!
안녕하세요. 배우 최윤슬입니다. 저소득층 고도비만 환자들을 위한 성공 다이어트를 응원합니다. 종근당 엔드볼 화이팅!
안녕하세요. 배우 윤송아입니다. 저소득층 고도비만 환자들의 비만 치료를 응원합니다. 종근당 엔드볼 화이팅!
저소득층 고도비만 환자들의 성공을 응원합니다. 종근당 엔드볼 화이팅!
안녕하세요. 가수 원탁입니다. 고도비만으로 일상생활 불편하신 분들을 무료 지원해드리는 종근당 엔드볼 다이어트를 응원합니다. 화이팅!
고도비만 환자들의 성공적인 종근당 엔드볼 다이어트를 응원합니다. 화이팅!
고도비만 환자분들의 성공적인 종근당 엔드볼 다이어트를 응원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연기자 김미랑입니다. 고도비만 환자들의 성공적인 종근당 엔드볼 다이어트를 응원합니다. 화이팅!